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제가 아, 주로 쓰는 파닉스부터 교재를 조금 올려봤고요. 여기 앞에는 제가 음, 시중에 없는 만든 교재 파닉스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ading으로 들어가게 되면 브릭스 교재랑 저는 능률 교재를 좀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이제 중등 내신이란 서술은 어, 한번 날 잡아서 교재도 보여드리고 또 시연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speaking 나중에 마무리 할 수 있는, 충분히 할 수 있는 태도로 수업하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제가 여기서 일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보이시나요? 첫날 동영상을 저기서 소개로 찍었던 곳입니다. 네, 오늘은 첫 수업으로 제가 파닉스 어, 두 달 만에 끝내기 어떻게 수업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좀 전에 제가 교재 소개를 어, 그렇게 딱 한두 권씩만 올려놓고 해드렸고요. 오늘은 파닉스 수업 제가 첫날 학생들이 오면 이제 특히 저학년 같은 경우는 되게 긴장을 많이 해요. 어, 그리고 어, 여기가 뭐 하는 데인가 이렇게 해서 약간 이제 좀 레벨도 다 틀려요. 어떤 학생은 거의 파닉스를 끝내서 오는 경우도 있고 어떤 학생은 고학년인데도 알파벳이 안 된 경우도 있고 또 어떤 학생은 저학년인데도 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필히 음가를 잘 확인하셔서 어, 최소한 음가의 어, 소리음을 알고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요거는 저기 스타폴이라고 무료 사이트인데요. 되게 알찬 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시중 교재는 사실 그냥 뭐 대략 비슷비슷해서 사고 사실 이제 아까 보여드린 제가 만든 교재랑 아, 이거를 첫날 좀 당분간 이거는 좀 많이 써요. 한 달 정도는 이거 많이 써요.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어, 여기 클릭해 보시면 에이비씨 해가지고 처음 알파벳
A A A A apple.
저는 학생들 좀 따라하라고 주문하거든요.
A
에,
Apples.
apples.
A Ah. Alligator. Ah.
자, 살짝 보셨나요?
Goodbye.
해서 A부터 처음 접한 학생들은 뭐 A, B, C 세 개씩 나가고 한 번 더 반복하고, 조금 더 음가는 아는데 가물가물 잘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좀 여러 번 반복을 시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좀 몸풀기가 덜 됐거나 긴장을 많이 하거나 아예 아, 학원 난 별로 다니기 원치 않는데 이런 학생들 이제 상담했을 경우에 첫날은 여길 들어가시면
Who am I?
자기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 girl, boy 있죠?
Boy.
그러면 이 아이가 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생일도 만들고 나이도.
Eight.
여기 보면 이제 가볍게 몸 푸는 거예요. 긴장했을까봐 재밌으라고. 그래서 이제 이런 캐릭터로 어, 머리 색깔도 바꿔주고 밤색도 아이들이 되게 흥미로워해요. 이것저것 씌워보는 거예요. 자기가 좋은 걸로. 그 다음에 눈도, 코도, 주근깨도, 피부색도. 네, 재밌죠? 하고 옷도 입혀보는 거예요. 바지도 바꿔보고 이것도 신어보고 저것도 신어보고 안경도 끼워주고 바꿔보고 안경 테두리죠. 이렇게 해서 나만의 캐릭터를 아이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this is me 하고서 이, 아,
Come on, let's go.
이 아이가 이제 자기가 된 거죠. 보시면 여기에 이제 또 이 캐릭터가
Put the word into the correct shape.
bathroom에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학년들은 마우스를 능숙하게 사용하지 못해요. 어, 그래서 이제 근데 그렇게 부족하지도 않아요. 뭐 영타 치는 것도 아니까 갖다 끌어 넣는 거예요.
Sink.
원래는 본인이 하는데 제가 지금 동작이 뜨니까 이 화살표가 와서 이렇게 갖다가 맞춰주는 거예요. 틀렸다 싶으면 얘가 안 올라가겠죠. 네.
Shower. Mirror.
따라 읽으라고 전 주문하거든요.
Toilet.
bathtub 까지.
Bathtub. Good job! You know shower, mirror,
따라 읽죠. Mirror,
toilet,
toilet,
bathtub,
bathtub,
sink.
sink.
Welcome to my bathroom.
너무 귀엽죠? Welcome to my bathroom.
Come on, let's go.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다음에 또 자기 신체에 관련된 거.
Put the words into the correct shape.
자, 한번 갖다 해볼게요.
Neck. My neck is on my body. I can move it like this. Body. This is my body. I can move it like this. Leg. My leg is on my body. I can move it like this.
자, 반대편도 같은 방향으로 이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면 되고요.
Bye-bye.
여기에 이제 재미난 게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첫날은 제가 그렇게 조금 아이 몸과 마음을 좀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서로 음, 간을 보고 이 아이가 이제 학생이 이제 다니게 됐다 했을 때는 이제 이 수업을 정말 많이 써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Make a word with a, n, an to match the picture. Pan,
알파벳을, 알파벳을 아직 못했다 그러면 아까 그 첫 화면에서 A부터 Z까지 일단 충분히 뭐 아까 나온 거 있잖아요. Apple, alligator 이런 식으로 astronaut 이런 게 계속 나올 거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짧게 짧게만 보여드린 거예요. 어, 그렇게 돼서 그거 한 일주일 정도나 그렇게 되면 이제 아이들이 좀 더 훨씬 익숙해요. 근데 이거를 당연히 못 읽죠. 근데 이거는 지금 pan이라고 프 발음을 어렴풋이 안다면 이 아이가 이제 갖다 끌어내리는 거예요.
pan, oops,
답이 틀리다 그러면 안 내려와요. 다시 뭐라 그랬지? 들어볼게.
pan,
pan 그러죠?
an, pan, ran,
다시 들어볼게요.
ran, ran.
그러면 음가를 실수할 수 있죠. 이거 갖다 끄면 답이 안 가요.
Oops,
틀리면.
oops.
Er, er, an, ran 이렇게 읽어줘요.
An, ran, fan, fan, fan,
다시 들어볼게요. 이제 요 발음이 아이들이 헷갈릴 때 요건 조금 선생님이 좀 지도해 주시면 돼요.
an, fan, can, can, can,
크, 크 이렇게 해주죠.
an, can.
네.
All right, you know.
자,
Can, fan, pan, ran,
여기서 이게
can, fan, pan, ran,
내가 누르는 만큼 다 나오거든요. 그랬을 때는 저는 다 읽을 줄 알면 오지 말고 손을 들라 그래요.
can,
왔다 갔다 하는 동선 시간이 아까워서.
can, fan,
그러면 이 아이가 읽을 거예요.
pan, an,
왜? 내가 모르는 건 선생님한테 와서 묻는 게 아니라 자기가 듣는 거거든요.
can,
이런 식으로 충분히 실수하면서 더 다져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 해요.
fan, pan, ran, can, fan, pan.
자, 그러면 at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뭐 자음, 모음 절대 설명하지 않아요.
Make a word with a, t, at, to match the picture.
음가를 에이비씨 알파벳을 겨우 이렇게 어렴풋이 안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게 충분하게 뭐 이것저것 자음, 모음 설명하지 않아요.
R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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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at, rat, hat, hat, hat,
발음 잘 모르겠다?
hat,
또 눌러서 듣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할 수 있죠.
r, b,
But,
at, hat,
at, hat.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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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cat, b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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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at, bat.
또 눌러봐요. B, b, at, bat.
Groovy, you know, bat, cat, hat, rat,
자, 이 친구도 똑같이 계속 반복해서 읽도록 시킵니다.
bat, cat, hat, rat,
그래서 손을 들고 있으면 제가 어, 모른다 그러면 막혔을 땐 다시 듣고 손 들어 라고 제가 다시 이야기를 해줘요.
bat, cat, cat, hat, rat.
이 수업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Listen to the short A sound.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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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Short A makes this kind of sound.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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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
자, 보면 아까 알파벳부터 이제 이, 삼 일 지나고 일주일 지나고 열흘 지나면요, 이 수업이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이 아이가
Z. A.
에, 크, z부터 끌었죠.
Zack.
다시 들어볼게요.
Z. A. Zack.
Zack. 저는 열 번씩 읽으라고 합니다.
Z. A. Zack. Is. Is.
이런 건 이제 쉬어서 한 다섯 번 이상 들으면 아이들 다 하거든요.
Is. A. A. A.
알아도 저는 다섯 번 이상 충분히 듣게끔 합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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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T. Rat.
이 학생이 충분히 읽었을 때 이거를 읽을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들어볼게요. 귀 모양 있죠?
Zack is a rat.
Jack is a rat 해야 되는데 당연히 불, 어, 많이 충분히 모자라게 읽죠. 이럴 땐 이 발음이 막혔으면 본인이 또 해요.
A.
근데 이런 애는 내가 충분히 읽는데 얘 몰라.
Z. Is a.
그럼 또 클릭하는 거야.
A.
친절하게 다 하나하나 음가를 나눠서 읽어주거든요.
Rat. A.
보세요. Er, at, rat 이런 식으로 교정해 줍니다.
Rat.
그래서 다시 또 들어보는 거예요.
Zack is a rat.
Jack is a rat. 그래서 충분히 또 읽어줬다? 그럼 넘어가는 거죠.
A.
이거는 아까 단어에서 다 나왔던 뭐 run 아니면 can 이런 내용들이거든요. 단어들이. 그래서 여기서 또 반복이죠.
A.
Z, ak.
Zack. A. T. Sat.
좋은 거는 하나하나 다 끊어서 여기서 교정해줘요.
On. A. K. A. N. K. Zack sat on a can. Zack sat on a can.
그래서 자기가 Jack sat on a can 했는데 내가 부족한 걸 또 들을 수 있는 거예요.
A. T. Sat.
충분히.
Z. A. K. Zack. A.
그러면 이제 문장이 조금 더 길어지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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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보시면 그러면 이제 이 아이들이 이 책에 대해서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자기들이 평가를 해줘요.
Did you like this book? Y- yes.
즐거웠다, 별로다, 아우 나는 힘들었어 이런 식으로.
Kind of. Not really.
근데 요거 평가를 내려주는 걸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오늘 배웠던 이 수업 한 단락이 어떤 아이들은 파닉스 이제 처음 접한 아이들은 한 줄, 두 줄 읽어도 되게 칭찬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J부터 그 다음에 Jack had a map이죠. 마, 아, nap. 마지막까지 요거 한 단락 다 읽었다. 그러면 on하고 at에 대해서 배운 거기 때문에 아, 칭찬을 많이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어, 이 화면에 있는 거 다 타자로 치면 요거 앞뒤로 두 장밖에 안 돼요. 선생님들이 그 문장을 타이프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이렇게 저는 하루에 뺍니다.
Kind of.
요거를 on, at, Jack the Rat. 요게 이제 오늘 한 문장이거든요. 네, 오늘 파닉스 어, 첫 수업 했는데 도움 많이 되셨나요? 그 Starfall은 되게 보물 창고 같은 그런 사이트예요. 무료이기 때문에 어, 유료인 것도 있는데 일단 무료로 그 정도로만 충분히 되게 많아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어, 그 정도로만 사용하셔도 뭐 교습소 하시는 분 아니면 학원에 하시는 분 파닉스 기초 닦는 거 아니면 집에서 어, 엄마들 젊은 엄마 엄마들이 내 자녀 파닉스 정도는 내가 학원에 의지하지 않고 보낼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엄마들도 어머님들도 충분히 또 효율적으로 기대 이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적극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사실 오늘 이것까지 끝내려고 했는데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생각보다. 아, 요거는 또 본격적으로 어, 시중에 없는 걸 이제 만든 거거든요. 이것도 같이 컨텐츠에서 활용하는 법, 음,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